자, 우리가 이제 록과 원심관계 또 반록관계 이런 개념이 있죠. 그 개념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교재에 보면 두 개, 이 복음이라는 게 있어. 복음. 복음과 이 반음이라는 뜻이 있는데, 사실 이 반음은 정통명리에서는 많이 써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관이 없으면 반음을 관이로 본다, 뭐 이런 식으로 써요. 그런데 우리 수암명리에서는 거의 반음은 거의 안 써. 근데 이제 가끔가다 쓸 때가 있어. 예를 들어서 식상이 남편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여자 사주에 수암명리에서는 이제 여자 사주에 식상이 남편이 되는 경우가 있어. 이런 경우에는 반음이라는 개념이 사실은 들어가는 거야. 근데 극히 드물게 쓰고 거의 안 쓰는데, 어쨌든 그냥 반음이라는 말을 안 쓰고 그냥 식상이 남편이 된다, 뭐 이렇게 쓰는 거야. 그렇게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정통명리에 이렇게 비교하면 이 반음의 개념이야. 그래서 일단 복음이라는 것은 같은 글자가 두 개일 때, 같은 글자가 두 개가 겹치면 이렇게 복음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복음이 생기는 경우는 두 가지야. 이 복음이 생기는 경우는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원국에 같은 글자가 두 개 있을 때, 이때 그걸 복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원국에 같은 글자가 두 개 있을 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운에서 올 때, 운에서 와서 같은 글자가 두 개가 될 때. 예를 들어서 갑이, 사주에 갑이 있는데 갑운이 왔어. 이럴 때, 이때 복음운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 다음에 뭐 자가, 지지에 자가 있는데 또 자가 왔어. 이럴 때. 또 축이 축축 뭐 이렇게 두 개가 있죠. 그럼 요럴 때 이런 걸 이렇게 같은 글자가 원국에 있던 운에서 오든 같은 글자가 두 개가 겹치면 그걸 복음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이 복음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고급 과정 가면 이 복음이 돼 있을 때, 복음이 왔을 때 어떤 현상이 발생하는가, 그런 거를 이제 공부하게 돼요. 쉽게 얘기하면 복음이 되더라도 사주에 좋은 복음이 되느냐, 사주에 나쁜 복음이 되느냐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 예를 들어서 식상, 정화가 이게 식상이야. 예를 들어 이 식상에는 여러 가지 뜻이 있어. 있지만 학문이 될 수도 있고, 여자 사주에 보면 자식이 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죠. 식상에 여러 가지 뜻이 있잖아. 그런데 예를 들어서 정화 식상이, 정화인 식상이 복음이 됐다. 근데 이 정화가 내 사주에 길이 될 수도 있고 흉이 될 수도 있잖아. 그렇죠? 흉이 돼. 그럼 길이 됐을 때는 좋은 일이 생기는 거야. 쉽게 얘기하면. 복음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나쁜 게 아니고, 복음이 됐는데 그 복음이 나한테 길한 거면 좋은 일이 두 번 생기는 거고, 좋은 일이 생기는 거고, 흉한다 이 말이야. 정화가 운에서 복음으로 왔는데 식상이야. 근데 이 정화가 내 사주에 반대 세력이, 예를 들어 반대 세력으로 흉한 운이죠. 그럴 때는 반대 현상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정화 식상이 좋은 운인데 학문으로 봤을 때는 뭐야? 학위를 취득하고 뭐 이렇게 공부하게 되고 뭐 이렇게 좋은 일이 생기는 거야. 그런데 정화가 예를 들어서 기신이야. 나한테 흉한 운이야. 그럴 때는 학문을 도난당한다든가 아니면 학문이 끊긴다든가 뭐 이런 나쁜 현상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복음도 좋은 일이 발생할 수도 있고 나쁜 일이 발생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복음운이 무조건 나쁘고, 이 복음이라는 것은 원래 뜻은 엎드려서 통곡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상가집에 가면은 사주 상가집에 보면 상주들이 에고 에고 하고 하잖아. 그게 복음이야. 원래는 엎드려 통곡하는 게 복음인데, 꼭 엎드려 통곡할 일이 생긴다는 얘기는 뭐야? 나쁜 일이잖아. 그렇죠? 근데 꼭 나쁜 일만 생기는 게 아니야. 이 복음이 왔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그 저기 운이 왔을 때 뭐라고 그랬죠? 그 삼재가 왔다고 그랬을 때 삼재가 무조건 나쁜 게 아니라 삼재도 재난이 3년 동안 계속되는 경우가 있고, 복삼재라는 게 있어. 또 복삼재. 복삼재라는 것은 3년 동안 복이 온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 3년이라는 게 예를 들어서 인묘진, 왜냐면 해가 인묘진, 사오미 이렇게 계절별로 이렇게 이어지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인운이 오고 묘운이 오고 진, 사오미, 또 뭐야? 신유술, 해자축 이렇게 나오잖아. 그렇죠? 요때 나쁜 일이 생기면 요때 뭐야? 이 삼재가 되는 거야. 삼재. 이걸 갖다 삼재라고 그러는 거야. 예를 들어서 사오미가 내 사주에 사오미가 흉신이야. 왜? 목화가 금수를 잡는 건데, 아니 그 금수가 목화를 잡는데 목화가 사오미가 되면 뭐야? 안 좋은 운이죠? 그러니까 삼재라는 것은 안 좋은 운이 3년 동안 계속된다는 뜻이야. 그런데 사람에 따라서 사오미가 어떤 사람 사주에는 좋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 사주에는 사오미가 나쁠 수도 있죠. 그 나쁜 3년 운이 왔을 때를 뭐라고 그래? 삼재라고 그러는 거야. 근데 이 사오미 3년이 오히려 어떤 사주한테는 좋은 운일 수도 있잖아. 그렇죠? 그럴 때는 복삼재가 되는 거야. 그때는 복삼재가 되는 거야. 그래서 그 무당들이 뭐 무슨 뭐 철학관 뭐 보통 이런 사람들이 뭐 삼재가 와갖고 뭐 안 좋다 좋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난 복삼재인데 이렇게 하면 꼼짝 못해. 이제 무당이나 이런 사람들이 당신 삼재운이 왔네 이러면은 아, 저 복삼재인데요 이러면 아, 그래요 그러면서 그 다음에 일을 더 이상 얘기는 안 가. 근데 삼재운이 왔는데 그냥 거기 어 그래요 3년 동안 나 나쁜 년이 왔어요 막 이렇게 좀 떨잖아. 그러면 이제 그때 이제 내려치는 거야. 내려쳐서 뭐 응? 당신 3년 동안 이거 안 좋으니까 응? 뭐를 해야 된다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굿해야 된다. 아니면은 부적 써야 된다. 뭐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삼재가 왔는데 그 운이 나한테 좋은 운인가 나쁜 운인가만 알으면 돼. 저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서 사오미가 삼재야. 근데 내 사주에 사오미는 좋은 운이거든? 그러니까 뭐야? 복삼재입니다 이러는 거야, 그때는. 그러면 말을 못하는 거야. 그래서 이 복음이나 삼재나 똑같다. 이 복음도 좋은 운이 오면 좋은 거고, 나쁜 보금이 되면 안 좋은 거고, 이렇게 보면 돼. 그게 이제 보금이라는 거야. 그래서 보금은 이제 우리 교재에 보면 많이 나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보금에 대해서는 확실히 알아둬야 된다. 이 반음은 잘 몰라도 돼, <laughs> 여러분들. 이 반음이라는 것은 뭐냐면 정관을 극하는 거야. 극하는 거. 극하는 글자지, 글자. 그렇죠? 정관을 극하는 글자를 갖다가 반음이라고 얘기해. 그러면 정관이다 그러면 예를 들어 내가 경금일간이야. 경금. 경금의 정관은 뭐야? 정이나 오주. 왜? 화극금, 나를 극하는 게 관이잖아. 그렇죠? 이 관이라는 것은 나야. 그래서 얘는 양이고 얘들은 음이죠? 음양이 이렇게 다른 관을 갖다가 정관이라고 그래요. 만약에 병이나 사가 있으면 얘도 양, 얘도 양이잖아. 양이 양을 극하는 걸 뭐라고 그래요? 요거는 편관이라고 그러잖아. 편관. 편관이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정관을 극하는 거니까 정화를 극하는 건 뭐야? 화를 극하는 거는 수극화잖아. 벌써 수극화가 생각나야지. 그러니까 수죠? 계수다 이 말이야. 계수. 그러면 경금이 계수를 보면 이건 뭐야? 상관이잖아, 상관. 무슨 얘기인지 알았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식상이 반음이라고 보면 돼. 식상. 식상이 뭐라고? 반음이야. 반음. 왜? 우리가 뭐를 따지냐면 식극관 그러잖아. 그렇죠? 인극식, 식극, 아극제, 인극식, 식극관, 아극제, 재관, 아, 그렇죠? 아니, 재극인, 어? 인극식. 요거 우리가 암기하라고 그랬잖아. 그런 것들이 머릿속에서 빨리빨리 돌아가야 돼. 우리 구구단이 굉장히 중요하다니까. 인극식, 식극관, 관극아, 아극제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니까. 그러니까 극하는 놈은 뭐야? 관이야. 나를 극하면 관, 내가 극하면 재잖아. 그러니까 나를 극하는 거를 관인데 정관을 극하는 게 뭐야? 식상이야. 식극관이잖아. 그렇죠? 식극관이야. 그래서 반음이라는 것은 쉽게 얘기하면 식상을 반음이라고 하는구나, 이렇게 딱 우리가 알으면 돼. 특히 상관을 반음이다, 이렇게 보면 돼. 상관이 반음이야.
그러니까 이제 반음하면은 뭐 여기서 정관을 극한 것 이렇게 하니까 힘들죠? 그러면 힘들어. 근데 그냥 아, 식상이 상관이 반음이구나 이렇게 알으면 쉬워. 그렇게 이제 봅니다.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이제 어떤 사주에 보면, 우리가 보면 어떤 사주에 보면 여자 사주에 관이 없는 사주가 있잖아. 근데 우리 수암에서는 여자 사주에 관이 없으면 무조건 정통명리에서는 식상을 관이로 보는 거야. 그런데 수암은 아니잖아. 그렇죠? 수암은 관이 없으면 뭐를 남편으로 봐? 재를 남편으로 보잖아. 그러니까 그 이론이 안 맞는 거야. 이 반음, 여자 사주에 관이 없으면 식상이 관이다, 이런 이 얘기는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 그렇죠? 근데 수암명리에서는 특이한 경우에는 식상이 남편이 될 수 있어. 이제 여자 사주에 남자 사주에 재가 상관을 이고 있잖아. 재가 천간에 식상을 끼고 있잖아. 그러면 당신 부인은 옛날에 당신 어떤 남편이 하나 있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 마누라가 천하의 바람둥이야. 그러니까 제후에 식상이 깔고 있는 여자 있잖아. 그런 여자들은 그 여자한테 남자가 항상 있는 거야. 그러니까 바람둥이의 마누라야. 그렇게 이제 그렇게 보는 거야. 왜냐면 천간에 뭐야, 남편을 끼고 있으니까, 남자를 끼고 있으니까. 근데 우리는 뭐야, 제가 관을 끼고 있을 때 그렇게 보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요것도 이제 이런 개념이 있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으면 나중에 이제 사주 풀 때 도움이 돼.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보면 됩니다.